1979년 8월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JSA에서 미군 병사가 갑작스럽게 실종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시 한반도의 극도로 긴장된 군사적 대립 상황에서 이 사건이 갖는 특수성을 지적합니다. 역사적으로 판문점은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경계선 중 하나로 평가받으며 이 사건은 전시대 첨예한 대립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사례로 기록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이 실종 사건에는 상반된 증언과 기록이 존재합니다. 공식 기록과 다양한 증인들의 진술 사이에 간극이 있으며 전문가들은 이를 냉전시대 정보전쟁의 일환으로 분석합니다. 역사적 자료를 검토하면 당시 양측의 정치적 목적이 사건 해석에 영향을 미쳤음을 알 수 있으며 이는 진실 규명을 어렵게 하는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당시의 정보 수집 체계가 현재와 달리 제한적이었음을 지적합니다. 군사 분계선을 중심으로 한 감시 체계의 공백과 통신의 한계가 실종 사건 해결을 어렵게 만든 구조적 요인으로 분석됩니다. 역사적 연구에 따르면 이러한 기술적 한계는 전 시대의 많은 미스터리 사건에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특징이며 이는 당시 안보 환경의 취약성을 보여줍니다. 이 사건은 수십 년이 지난 오늘날까지도 미해결 상태로 남아있으며 전문가들은 진실규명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군사 역사 연구자들은 체계적인 자료 분석과 새로운 증거 발굴을 통해 진상을 규명하려는 시도를 계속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냉전 시대의 미스터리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과제임을 보여줍니다. 이 실종 사건은 전 시대의 복잡한 안보 환경과 정치적 대립이 초래한 인간적 비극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전문가들은 이를 통해 분단 지역의 특수성과 군사적 대립이 개인의 운명에 미치는 영향을 이해할 수 있다고 분석합니다. 역사적 교훈으로서 이 사건은 진실 규명의 중요성과 평화적 교류의 필요성을 현재적으로 제시하고 있습니다.